여긴 진짜 상상 초월 문화 충격 주는 나라 Top 10. 10위 일본. 예의와 규칙의 나라. 지하철에서 통화금지, 마스크 착용, 기계적 정중함. 처음엔 좀 낯설 수도. 9위 인도. 삶과 신앙이 거리 위에 소가 길을 걷고 손으로 먹고 머리 흔들며 yes라 말해요. 문화 차이 엄청나죠. 8위 사우디아라비아. 엄격한 종교규율, 라마단 중엔 공공장소에서 물도 못 마셔요. 여성 복장 규제도 놀랍죠. 7위 중국. 침 뱉기와 소리 지르기, 공공장소에서 침 뱉는 게 자연스러운 일, 식당에선 시끄러운 게 매너라고. 6위 한국. 빠름, 치열함, 존댓말, 눈치 문화, 회식 문화, 나이 중요 문화에 놀라는 외국인 많아요. 5위 브라질. 거리낌 없는 스킨십, 처음 만난 사람과도 볼키스 인사. 거리에서도 다정함 가득한 문화의 깜짝. 4위 러시아. 무뚝뚝함. 사실은 예의, 웃지 않는 게 예의일 수도 있어요. 정색하는 듯한 표정에 당황할 수 있어요. 3위 이집트. 협상은 기본, 끈질김은 옵션, 시장에서 흥정은 기본, 가격은 부르는 게가 관광객엔 압도적 체험이죠. 2위 태국. 왕실은 절대 존중, 왕 사진 밟으면 체포될 수 있어요. 공공장소 예절이 아주 엄격해요. 1위 북한. 통제된 또 다른 세상, 사진 찍기도 조심해야 해요. 외국인의 자유행동은 철저히 통제됩니다.